감사한 일 열 가지 생각하기.
자, 이제 우리는 어, 우리가 눈을 한번 감아봐요. 그리고 감사 묵상을 좀 한번 해봐. 하늘궁은 신인이 있기 때문에 기도할 필요 없죠? 네. 그러나 감사한 것을 좀 하나 생각해 봐야 돼. 감사한 거 열 가지만 생각해요. 손가락으로. 뭐가 감사한가? 나 내 생각 같으면 열 가지가 하늘궁에 온 게 다 감사에 들어가겠는데. 하늘궁 소개해 준 사람, 유튜브 보게 해준 사람, 유튜브 만들어준 사람, 신인을 만나게 해준 사람, 가서 축복받으라고 돈 준 사람, 그 남편이겠지. 뭐 하여튼 여러 가지 감사할 사람이 있죠? 감사할 사람을 자꾸 명상을 해서 그 감사할 사람을 생각해야 돼, 머리에. 그러니까 우리는 세 가지를 놓치는 경우가 있어요. 굉장히 중요한 게, 음, 우리가 영어로 C자가 들어가는데 세 가지 중요한 게 있어. 눈 떠요. 이제, 이제 감사 묵상했죠? 어, 자기에게 자기가 감사한 걸 알아야 돼. 그리고 그걸 머릿속에 인식하면은 몸에 좋아. 알았죠? 네. 내가 잘나서 있는 것도 있지만 많은 사람의 도움도 있어요. 네. 그래서 모든 사람, 뭐 나를 욕하는 사람, 안티든 다 감사해야 돼. 알았죠? 네. 그들의 편은 들 수 없지만 마음속으로는 다 그 안티에 의해서 우리가 발전하는 거야. 어, 사람 관계를 우습게 하면 안 되고 소소한 민원도 빨리빨리 처리해주고 옆 사람의 말을 잘 들어서 불평불만이 없도록 하는 거. 그런 거 필요하잖아. 그러니까 안티에게도 감사. 뭐 잘해준 사람한테도 감사. 못해준 사람한테도 감사. 맞죠? 그러니까 우리는 그래서 그걸 우리는 찬스라고 그래요. 영어로 찬스. C H A N C E. 찬스 맞죠? 이걸 영어로 기회라고 그래. 기회. 이걸 놓치는 사람이 대부분이야. 나는 어릴 때 공부할 기회가 없어지는 걸 알아. 그래서 억지로 혼자 공부했지. 뭐 공부하면 두드려 패더라도 수단과 방법을 가지 않고 공부를 해야 된다. 요 기회를 놓치면 안 된다. 요 찬스를 놓치면 안 된다. 맞아, 맞아. 열심히 했죠? 그러니까 내가 많은 걸 기억하고 있는 거야. 그지? 누구처럼 뭐 공부할 시간이 있었나? 맨 일하기도 부족, 부족한데. 그래도 그 찬스, C H A N C, 찬스를 놓치지 않았다. 알겠죠? 네. 그러면 이 찬스, 기회를 놓친 자는 아무리 다음에 잘해도 소용이 없어. 어? 나이 사십에 서울대 가겠다고 공부하면 되겠나? 안 되는 거야. 기회를 놓치면 안 돼. 찬스. 이게 되게 중요한 거야. 네.
어. 뭐 물론 기독교는 영어로 C가 일곱 개야. 크리스찬 뭐 그래 안 그래? 일곱 개지? 어, 뭐 크리스마스도 있지만 그런 거 빼도 일곱 개나 돼. C가. 어, 그죠? 네. 기독교는 일곱 개 맞지? 음, C자가 일곱 개야. Church, 교회도 C야. 그래 안 그래? 크리스찬도 C고 그리스도교도 그리스도도 C고 전부 C가 일곱 개가 쫙 나열돼 있어. 어, 그런데 내가 말하는 쓰리 씨는 중요한 거야. 찬스. 어, 기독교하고 관계없어요. 그 다음에 choice, choose라고 있어요. choose. C H O S E. 그 뭐 C O H E choose는 선택이야. 선택. C H O S E는 선택이죠? choose. 선택을 잘해야 돼. 알겠죠? 네. 아무리 딴 데 가서 기도하고 뭐 예배 뭐 뭐 어, 불공 드리고 해봐야 소용이 있나? 거기 에너지 하나 있던가? 오직 신인을 만나야만 에너지가 와. 음. 맞죠? 네. 그거는 여러분 테스트 해봐서 알지? 네. 이름도 신인의 이름에서만 에너지가 나. 그것도 무한대 에너지. 인간이 발전기로 만들 수 없는 에너지. 태양이 만들 수 없는 에너지. 이게 신인 이름에서 나와. 그러니까 물질이 변화가 없는 거야. 그런 게 있죠? 네. 이게 초에너지. 그래서 우리는 choose를 잘해야 돼. C H O S E. 그러니까 어, 기회를 잘 포착하고 선택을 잘해야 돼. 그럼 이거 우리가 선택을 잘할 수 있나? 기회도 놓치고 선택도 못하고 이러면 망하는 거야. 그래서 선택과 기회가 됐을 때 산사태도 해봐야 돼. 내가 이 회사에 들어갈까요? 내가 이 장사를 할까요? 뭐 이런 거는 해야 될 거 아니야. 알겠죠? 네. 그 이렇게 최소한 우리의 여러분이 나한테 축복을 받으면 이건 할 수가 있단 말이야. 맞아, 맞아. 근데 일반인이 이거 할 수 있나? 이 쓰리씨를 할 수가 없는 거야. 이게 선택이 맞는 건지 이게 기회가 맞는 건지 이게 망하는 기회가 혹시 아니야? 그래 안 그래? 네. 어머 이쪽 회사에서 오라는데 이게 기회는 기회 같은데 그럼 내 회사를 그만두고 일로 가면 월급이 좀 많은데 이게 가는 게 옳습니까? 여기 있는 게 옳습니까? 그러면 이 기회를 지가 뭘로 판단해? 그래 안 그래? 네. 판단 한 번만 잘못하면 늙어서 용돈도 없어. 용돈도. 이는 뭐 누구 길에 가서 아니 육십다섯 세 정년퇴직해가지고 어, 벌이가 잘 안 되니까 나중에는 몸이 아프네. 그러니까 벌이를 할 수가 있나? 어렵죠 남자들이. 어, 그러니까 이런 남자가 됐을 때는 기회를 놓쳐버린 거야.
Choose를 잘못한 거지. Choose. 선택을 잘못한 거지. 선택, 찬스를, 기회를 놓치고 choose, 선택을 잘못. 마지막은 뭘까? 마지막 C 혹시 여러분 아나? Change는 교환이야. Change는 암송. 그건 남편이나 change해. <laughs> Change를 잘하는 사람은 골치 아파. 뭐 <laughs> 아내나 change하고 뭐 맨날 그 change만 하고 다니면 되겠어? <laughs> 아니, 아는 사람이 없나? 아주 중요한 거야. 우주선 중에 그런 이름이 있어. 우주선 챌린저야. 알겠죠? C H A L L 에? E N G E 챌린저. 챌린저는 뭘까? 도전. 알겠죠?
네.
도전. 우리는 천국에 도전하여 나가는 거야. 맞아, 맞아. 인간은 갈 수 없는 곳이야. 맞아, 맞아. 네. 여기에 우리는 도전장을 내고 들어가는데 합심을 해가지고 하늘로 왔죠?
네.
그리고 맹세를 했죠?
네.
축복받고 이게 천국에 대한 도전이야. 알았죠? 이 지구에서, 이 지구에서 계속 도매금으로 반복해서 가고 싶지 않다. 그죠?
네.
어.